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검찰의 대장동 비리사건 항소 포기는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의 자살 선고입니다. 천문학적인 범죄 수익을 가지고 있는 대장동 범죄자들의 형량을 낮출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고, 7천억이 넘는 범죄 수익의 국고 환수를 포기해서 대장동 일당들이 자자손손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재벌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고 범죄자들이 떵떵거리는 범죄자 주권 국가를 만들고야 말았습니다. 이번 대장동 항소 포기 사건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누가 언제 왜 항소 포기하도록 외압을 행사했느냐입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이재명 대통령의 연수원 동기입니다. 오랜 친구이자 친명 좌장이라고 알려진 분입니다. 정성호 장관은 과거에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이었던 대장동 공범 정진상과 김용의 특별 면회 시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대로 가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알리바이를 잘 만들어라. 라고 하는 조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범죄자들의 친구, 범죄자들의 깐부, 대장동 범죄일당의 든든한 담벼락, 그가 바로 정성호 법무부 장관입니다. 정성호 장관이 이번에 검찰의 항소 계획을 보고받고는 신중하게 판단하라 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조폭입니까? 깡패입니까? 신중하게 잘 판단하라는 그 한마디, 이것이 바로 협박이고 이것이 바로 외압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을 파괴시킨 장본인은 결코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으로 자리를 지킬 수가 없다는 점을 분명히 지적합니다.
대장동 범죄 집단의 친구, 대장동 범죄 집단의 변호사 정성호 법무장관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지난 11월 7일 항소시한 만료를 앞두고 이진수 법무부 차관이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에게 항소 포기를 요구하는 법무부의 의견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첫째, 이것은 법무부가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외압을 가한 것입니다. 명백하게 검찰청법을 위반한 것입니다. 둘째, 항소시한 만료를 앞두고 밤늦게 의견을 전달했다는 것은 최소한 정성호 법무부 장관보다 더 윗선에 무언가 외압이 있었다라고 하는 방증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국민은 묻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윗선에서 외압을 행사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구인가? 국민이 묻고 있습니다. 국정조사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특검수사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국민과 함께 반드시 항소 포기 외압에 대해서 진상을 규명해야 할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장동 공범 정진상과 김용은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입니다. 김현지, 정진상, 김용 이 세 사람은 성남시 수뇌부 핵심 3인방입니다. 현 정권 실세 3인방에 대해서 반드시 진상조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아무런 공식 직책이 없었던 김용이 보석으로 석방되었을 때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우수수 몰려가서 김용 무죄를 외쳤습니다. 얼마나 위세가 대단하면 그렇게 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비리 변호사가 지금 법제처장이 되었습니다. 대통령실 민정비서관이 되었습니다. 이런 인사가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더군다나 정성호 법무부 장관의 정책보좌관으로도 대장동 비리 변호사가 임명되어 있습니다. 또 지금 현재 여당의 법사위원, 여당의 운영위원, 국회의원이 된 사람도 대장동 비리 변호사 출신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망가뜨리고 대한민국의 국기를 흔드는 거 진상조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대장동 비리 변호사들이 법을 주무르고 권력을 농단하고 이것이 과연 정상적인 국가라고 할 수 있느냐? 국민들이 묻고 계십니다. 국민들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바로 대장동 비리 정권입니다.
맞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태생부터 단군 이래 최대의 최악의 비리 정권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이 세관의 마약 수사와 관련해서 임은정 검사장의 이끄는 수사단에 백해룡을 즉시 합류시키라고 지시할 정도로 디테일에 매우 강한 분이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전대미문의 정치 권력 사법 개입 사건인 이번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외압에 대해서는 왜 꿀먹은 벙어리처럼 한마디도 하지 않는 것입니까? 대통령 자신이 이 문제와 전혀 관계가 없다면 항소 포기 사태의 전말을 즉각 규명하라고 대통령이 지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끝까지 항소 포기 외압 사태의 진상을 조사하라는 지시를 하지 않는다면 끝까지 이 전대미문의 사태에 대해서 꿀먹은 벙어리로 계속 간다면 국민들께서는 항소 포기 외압의 몸통, 대장동 7,800억 범죄 수익의 몸통, 그것은 바로 대장동 그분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국민들은 생각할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장동 비리 정권은 자신들의 범죄와 비리를 감추기 위해 국가사법 시스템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대장동 항소심 포기 외압 사건의 실체를 국민과 함께 낱낱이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정치 권력의 사법 개입, 국기문란의 전말, 국민과 함께 명명백백하게 밝히겠습니다. 반헌법 범죄 세력에 끝까지 맞서서 국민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